잠언 10장. 솔로몬의 잠언이라. 현명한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나 어리석은 아들은 그의 어머니의 근심이니라. 불의한 재물은 무익하나 의는 죽음에서 구해내느니라. 주께서는 의로운 자의 혼이 굶주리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실 것이나 악인의 탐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을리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나 부지런한 손은 부를 이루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현명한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잠자는 자는 수치를 가져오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폭력으로 덮이느니라. 의인을 기념함은 복이 되나 악인의 이름은 썩어지리라. 마음이 현명한 자는 계명을 받아들일 것이나 제잘되는 어리석은 자는 망하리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확신 가운데 행하나 자기 길들을 굽게 하는 자는 알려지리라. 눈짓하는 자는 슬픔을 일으키고 제잘되는 어리석은 자는 망하리라. 의로운 사람의 입은 생명의 샘이나 악인의 입은 폭력으로 덮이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나 사랑은 모든 죄들을 덮어주느니라. 명철을 가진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발견되나 명철이 없는 자의 등에는 막대기가 있느니라. 현명한 사람은 지식을 쌓아두나 어리석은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읍이요 가난한 자들의 패망은 그들의 빈궁이니라. 의로운 자의 수고는 생명으로 향하나 악인의 열매는 죄로 향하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의 길에 있으나 책망을 거절하는 자는 빗나가느니라. 증오를 숨기는 자는 거짓말하는 입술을 가졌으며 참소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니라. 말이 많으면 죄가 그치지 아니하나 자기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현명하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으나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로운 자의 입술은 많은 사람들을 먹이나 어리석은 자들은 지혜가 없으므로 죽느니라. 주의 복은 부요하게 하며 그는 복과 함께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것이 어리석은 자에게는 즐거움이나 명철한 사람은 지혜를 지녔느니라.
악인에게는 그 두려워하는 것이 이를 것이나 의로운 자에게는 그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듯이 악인은 더 이상 있지 아니하겠으나 의인은 영원한 기반이니라. 게으른 자는 그를 보내는 자들에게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주를 두려워하면 장수하려니와 악인의 연수는 짧아지리라. 의로운 자의 소망은 즐거움이 될 것이나 악인의 기대는 멸망하리라. 주의 길이 정직한 자에게는 힘이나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이 되리라. 의로운 자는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겠으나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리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완고한 혀는 끊어지리라. 의로운 자의 입술은 기쁘게 하는 것을 알지만 악인의 입은 완고함을 말하느니라. 하루 한 장 잠언 묵상. 잠언 10장. 악인에게는 그 두려워하는 것이 이를 것이나 의로운 자에게는 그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10장 24절. 10장부터는 잠언이 새로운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9장까지는 각 장이 나름대로의 문맥과 약간의 스토리가 있었는데 10장부터는 매 구절 하나하나가 독자적인 잠언들입니다. 그야말로 명언들을 모아놓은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명언들이 없습니다. 한 구절도 그냥 흘려보낼 게 없습니다. 사실은 어느 한 구절을 잡아서 묵상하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모든 구절 하나하나가 생명의 말씀, 지혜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24절을 주목해 보았습니다. 누구에게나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들이 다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누군가의 소망은 터무니없기도 하며 누군가의 소망은 다른 이에게 해악을 끼치는 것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저주하거나 남을 짓밟고 올라서는 게 소망인 사람은 이루어지지 않는 게 낫습니다. 사람들은 욕심과 소망을 착각하곤 하는데 하나님은 욕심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욕망에 가득 차 기도하는 사람은 그것이 얼마나 간절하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악인에게는 소망이 아니라 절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가 어떤 두려움을 느낀다면 바로 그 두려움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28절에서도 의로운 자의 소망은 즐거움이 될 것이나 악인의 기대는 멸망하리라고 했습니다. 그 기대하는 바가 절망과 멸망으로 끝나는 곳, 그곳은 바로 지옥입니다. 지옥에는 어떠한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습니다. 구세주께 소망을 두지 않은 모든 사람의 결과입니다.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법은 동일합니다. 악인이 일시적으로는 복도 받고 잘 되는 것 같지만 의로우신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그대로 두시지 않습니다. 악인의 소망은 곧 욕심이며 악인은 그 욕심과 함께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듯 사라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저런 구체적인 소망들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소망들의 근원, 즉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 모든 것들이 들어있는데 그걸 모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자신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들만 보려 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복들이 이루어지면 기뻐하다가도 일시적으로 복이 멈추면 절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당장의 복이 임하든 그렇지 않든 동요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복이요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항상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자에게는 그 바라는 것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주 예수님께 소망을 둔 자들은 항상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분 안에는 안전과 위로와 의와 힘과 즐거움과 승리와 영생 등 모든 것이 있습니다. 오직 그분 안에 있을 때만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때문에 다윗도 일찍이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기다리겠나이까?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소망이 우리 모두의 소망이기 원합니다. 오늘도 그 소망으로 즐거워합니다.